어?
우리 우리.
내가 그럼. 백 하나씩.
이게 이런 거 먹어보는 거지.
어?
엄마 봐봐 만들어.
서아도 절로 가. 색칠하러 가. 엄마랑 색칠하러 가.
맞아. 나 만들어보자. 이거 이거 탕, 탕, 탕. 누가 탁지야 이거 위에.
신발 벗고 올라와. 신발 벗고 올라.
이거 줘. 아빠 책 이거 줘.
근처에.
엄마 같이 가. 나는 이렇게 돼.
남편아, 못 쓰겠다.
이거 이거 친구인데 형아 건데?
도윤아, 신발 신겨서 할래, 도아가.
여기 앉아봐, 신발 신고. 너 앉아봐, 신발 신고. 앉아봐.
어, 다 했어. 벌써 다 했어.
잘했어. 우와, 잘했네. 도윤이가 줘봐, 누나, 누나 줘주세요. 갖다 주고 오세요, 누나한테. 얘요? 우와! 이거 도윤이야, 김도윤. 저거도 아, 어리버리하네. 싸우도 안 하고, 막 어리버리, 다른 다 싸우는데, 저거 혼자 어리버리하고. 어, 싸운다, 싸운다. 저 도윤, 도윤이야, 도윤이 저거. 칼, 칼싸움 하는 거. 싸워라, 이래. 하나 뽑, 뽑아봐, 이거. 하나 뽑아봐. 한, 한 개만 뽑아봐, 이거. 하나만. 치. 뜯어야 돼요.
자, 고등이에요. 자, 하나 골라가요, 친구. 하나.
도윤 하나 빼봐.
네.
감사합니다. 도아, 도아도, 이거 뽑기다, 뽑기. 도윤아, 일로 와, 어디가? 도아도 뽑아. 얘도 해도 돼요?
네네, 어른들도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다 하셔도 돼요.
도아 잘한다.
자, 자, 이거, 이거, 자, 이거 뽑아라.
해줘. 팔이 안 들어가.
팔이 안 들어가잖아. 도아 하나 뽑아봐. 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하나씩만.
도아야, 자, 해봐. 너 뽑아봐. 하나만 뽑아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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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됐다.
묻어줘.
뽑자.
묻어줬어.
어?
고맙습니다 하고, 도아도 고맙습니다 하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엄마, 여기도 난로 있어.
남편 옆에 가봐봐. 도아야, 엄마 보세요.
어, 카메라 봐, 카메라. <laughs> 귀엽다. 삼촌 귀엽다. 역시 흰색을 입혔네.
자, 엄청 난다.
어, 이 병아리 대빛네.
어, 진짜
어. 아, 걔도 이쁘다. 아하하, 봐봐. 봐.
봐봐, 한번 더 해봐.
딱 서봐, 거기. 딱 서봐.
야, 이거 튀어졌다. 한 번만 더. 됐다, 됐다.
안 아프대. 어?
미끄러졌다. 남편아, 돈이 미끄러졌다.
뭐, 이 영화 보여주는 것 같다. 이거는 백날 올려도 조회수 안 나온다, 이거. 검색할 리가 없다.
거기 뭐 있어, 도윤아?
뭐냐, 이게 사냥하는 그거래. 사냥도구래, 사냥도구. 이봐. 토끼도 있네. 또 배야, 도윤아, 배. 보고 싶어, 뭔지? 아, 허리야. 이게 도윤이가 타고 물을 이렇게 막 채워놓는 거야. 이거는 가는
아, 아, 아.
돌끌, 돌끌이네. 밭을 이렇게 가꿀 때 쓰는 거야.
나는 로켓 같아.
로켓 같아?
이게.
도윤아, 저거 봐봐. 엄마 닮았다. 맞지?
봐봐, 그림 그린 거 봐, 도윤이. 도윤이 나중에 그림 잘 그릴 수 있어. 나중에 잘 그려줘.
왕이 장기왕.
어린이 방이 잠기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해야지. 사람 있어요, 그래.